현재 용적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해당 대지에 적용 가능한 용적률의 여유치가 많은 것을 의미하는데, 자재값 인상 등 공사비가 증가되면서 조합원들의 자기 부담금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본질을 통계로 분석하는 데이터루트 AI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강남 서초 아파트 주인들이 왜 용적률과 최고층수를 높이는 초고층 아파트 재건축에 혈안이 되어 있는지를 알아보고, 초고층 재건축의 부작용과 더불어 공사비 2배 폭등에 부메랑으로 되돌아오는 이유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신반포 4차 아파트는 1979년에 준공한 노후 아파트로 재건축이 진행 중입니다. 현재 최고층수는 13층이고 1212가구가 거주하고 있으며, 현재 적용된 아파트 단지 용적률은 161%입니다. 또한 평당 실거래가는 8,742만원입니다. 신반포 4차 아파트는 반포대교 남단 지하철 3호선 고속터미널에서 도보로 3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서울시 도시계획조례 55조에 따르면 신반포 4차 아파트는 제3종 일반주거지역으로 최대 용적률이 250% 이하로만 아파트를 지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서울시 도시계획조례 16항에 공공주택이나 공공시설 부지를 기부 체납할 경우 최대 300% 이하까지 건립이 가능한 완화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 건축계획을 수립 중입니다. 용적률이란 해당 대지에 지을 수 있는 건축물의 누적된 바닥 면적과 높이의 총 합계를 말합니다. 현재 용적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해당 대지에 적용 가능한 용적률의 여유치가 많은 것을 의미하는데, 세대수 등을 기존 건물보다 더 많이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토지가격은 해당 대지의 용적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비싸게 거래되는데, 높은 용적률로 층수를 높여 임대 또는 분양 수익을 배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아파트 값을 결정짓는 본질은 해당 대지의 법정 용적률인 것입니다. 2023년 서울시는 2040 서울 도시기본계획을 확정 공고했습니다. 특히 서울 한강변에 시행하고 있던 최고층수 35층 이내 건축 규정을 폐지하고 높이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용적률을 높인 것이 아니라 동일한 용적률에 35층 최고층수 제한만을 폐지한 것입니다. 35층 제한 철폐로 서울 강남, 서초, 송파 등 고가 아파트 단지와 한강변 주변 아파트 단지는 어떤 특혜를 받았을까요?
특히 재건축을 추진 중인 고가 아파트 단지 집주인들이 초고층 아파트 건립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재건축 조합원들이 용적률이 동일함에도 불구하고 기존 35층으로 계획했던 아파트 단지를 49층 높이까지 상향하는 이유는 자재값 인상 등 공사비가 증가되면서 조합원들의 자기 부담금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고가 아파트로 층수를 높이면 단지 내 건물수가 줄어들어 유휴 공간이 늘어납니다. 더군다나 평면 유니트를 조정해 일반 분양 물량을 늘리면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할 부담금은 줄어듭니다. 늘어난 일반 분양자들에게 상승한 공사비를 전가시킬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최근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해 조합이 늘어난 공사비를 합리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층수가 올라가는 만큼 추가 공사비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갈 가능성이 높아져 이에 대한 건설사와 조합 간 분쟁 가능성도 상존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강남권역 재건축 지역인 서초구 반포 일대 재건축 추진단지들이 작년 층수 제한 완화에 따라 최고층수 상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반포동의 크고 작은 재건축 추진단지 현황을 보면 신반포 2차 아파트와 7차 아파트가 있고 신반포 19차에서 25차 아파트, 그리고 신반포 22차 아파트도 재건축을 추진 중입니다. 기존에 계획 중이던 35층 높이에 49층 높이로 변경하고 있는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고소득자들이 많은 강남권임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 침체 및 두 배로 인상된 건설 공사비 증가로 공사가 중단된 재건축 사업장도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파트 재건축을 하기 위해선 조합원들이 건설회사에 토지를 담보로 제공해 사업 운영비 등을 지원받아 진행합니다. 재건축 사업 진행 중 조합원 부담금과 일반 분양대금을 통해 공사비를 충당해 준공을 완료합니다. 예를 들어 건설회사 입장에선 조합이 초기 사업 추진비를 500억 원에 빌려주고 건설회사가 공사비 1조 7천억 원을 수주하게 되며 순이익 약 2,550억 원을 남기게 됩니다. 한편 부동산 시장 침체로 미분양이 될 경우 미분양 세대를 할인 분양해 손실을 메꾸기 때문에 건설회사로선 재건축 사업이 리스크가 낮은 알짜 사업인 것입니다.
재건축을 진행 중인 신반포 4차 아파트는 한강변 단지 층수 제한 폐지 후 49층으로 층수를 높여 계획안을 변경해 도시계획위원회 승인 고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층수를 높이면 재건축에 따른 임대가구 편성이나 건폐율 등에서 이득을 볼 수 있다고 판단한 조합은 고층 재건축 추진을 통한 이익이 결국 조합원의 부담금 축소로 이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5배 가까이 늘어난 공사비를 일반 분양 물량으로 전가시키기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조합원 부담금 축소로 이어지기엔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 추후 건설사 간 공사비 분쟁이 예상됩니다. 아파트 재건축 사업은 땅으로 이윤을 추구하는 사업입니다. 재건축의 제일 목표는 재건축 조합원과 건설회사의 이윤 추구입니다. 따라서 조합원은 자기가 부담해야 할 부담금을 최소화하기 위해 분양가 상한제까지 최대한 일반 분양가를 높게 책정하며 사업성을 높여 이득을 보기 위해 인허가 단계에서 공공주택을 제공하는 등 용적률을 극대화시키는 건축계획을 수립합니다. 예를 들면 건설 총 공사비가 2조 원일 경우 조합원 부담금이 2억 원이면 일반 분양자의 분양가는 평균 10억 원으로 공사비를 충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반 분양자 분양가를 15억 원으로 책정하면 재건축 조합원이 부담해야 할 분담금이 1억 원으로 줄어듭니다. 산술적으로 조합원의 부담금이 2억 원에서 1억 원으로 줄어들면 일반 분양자의 분양가는 10억 원에서 15억 원까지 5억 원이나 더 높게 분양받아야 하는 구조입니다. 모든 우선권이 재건축 조합원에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재건축 아파트 일반 분양가는 조합과 건설회사의 분양가 상한제에 따른 분양가격 책정 방침에 따라 좌우되는데, 부동산 시장 침체 및 하락 국면에서도 일반 분양자의 분양가는 시세보다 높은 분양가를 부담할 수밖에 없으며 이런 이유 때문에 아파트 분양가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자산시장은 실물경제와 밀접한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실물경제는 개선된 경상수지로 인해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다소 상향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무역수지는 반도체 이외 석유류 수입 증가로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국제유가 상승으로 고물가가 이어지고 있어 시장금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10년물 미국채 금리도 한때 5%에 육박해 한국 경제에 악영향을 미쳐 자산시장 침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수도권 아파트 시장 중 고가 아파트 밀집 지역인 강남구 재건축단지 아파트값은 고금리로 인한 사업성 악화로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실수요자들께서는 초고층 아파트 투자 등을 미끼로 현혹하는 언론이나 부동산 전문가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